네, 안녕하세요. 김원기입니다. 아, 오늘 어, 십이월 이일이죠. 아, 우리 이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입니다. 십이월 좀 대미의 십이월을 좀 장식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그 뭐냐, 오늘 좀 들어간 종목이 에이럭스죠. 음, 일단 뭐 오늘 드론 쪽으로 해가지고 좀 좋은 소식들이 나오면서 오늘 대장주를 좀 갈아치우는, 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일단은 제이씨현 시스템이었죠. 예, 제이씨현 시스템의 드론 쪽으로 좀 비중을 좀 확 늘려가면서 아, 좋은 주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드론 관련돼서 좀 재료들이 좀 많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기존에 가지고 갔었던 그 드론주들은 조금 무너지는 그런 흐름이에요. 일단은 대장이 오늘 에어럭스로 좀 마무리가 되는 것 같거든요. 뭐 제이씨현 시스템도 뭐 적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제이씨현 시스템도 역시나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였지만 오후장 들어가면서 약간의 그 고점 대비했을 때 좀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왔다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날 오늘 하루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도 있지만은 제이씨현 시스템 뭐 드론 쪽으로 해가지고 뭐 악재가 쏟아졌다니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추세는 뭐 이번 주 중으로는 계속적으로 등락을 좀 보일 것이다. 그래서 뭐 이번 주 조금 보고 어 다음 추가적으로 또 진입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가 또 우리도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추세 대응도 해보고 해야겠죠. 음, 그래서 일단은 제이씨현 시스템이 오늘 장 초반부터 좀 대장 좀스러운 그런 흐름을 좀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이씨현 시스템이 대장이네. 자, 그러면 여기 그 다음으로 좀 올라갈 종목이 뭐가 있을까? 근데 드론 관련된 재료들은 좋으니, 자, 그럼 후속주도 잘 갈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에어럭스를 지난번에도 한번 진입을 하려고 했었는데 시기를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오늘이 딱 기회네. 그래서 오늘 한번 진입을 하자 라고 생각해서 어, 각 잡고 어, 에어럭스만 째려보고 있다가 어, 자리를 좀 드리게 됐고요. 음, 에어, 일단 제이씨현 시스템이 박스 구간으로 잘 끌고 가면서 한 번씩 위기는 좀 봉착이 됐으나 결국에는 어, 수급이 반대로 꺾이면서 어디로 갔냐? 예, 에이럭스 쪽으로 흘렀다. 그래서 지금 오늘 좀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장 초반에 우리가 올렸다가 떨어지는 패턴에서 아홉 시 제가 한 십, 십 몇 분이죠? 어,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가 아홉 시 한 십 몇 분짜리인데 요 구간, 예, 요 구간 구천 몇 분대예요, 요거가. 예, 아홉 시 삼십일 분이죠. 예, 아홉 시 삼십일 분쯤 요 가격대쯤 아니구나, 이십오 분이네요. 이십오 분 요 자리에서 딱 잘 잡혔어요. 그 전에도 일단은 우리가 우리한테도 뭐 좋은 기회는 계속적으로 왔으니, 예. 뭐 박스 같은 것도 잘 깨지지도 않았고 가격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중간중간에도 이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어, 자리들이 계속 보이기 시작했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임을 좀 보였고, 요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 지지 받으면서 움직였는데, 어, 중간에 요렇게 올라가는 좀 물량 나왔을 때, 아, 요거 간다. 그래서 제가 자꾸 홀딩 신호를 자꾸 드린 게 바로 요런 거예요. 기회가 어느 정도 오면, 음, 어, 뭐 약수익 보고 좀 정리할 수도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오후 시장이 한번 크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일단은 거래량, 수급 많이 좀 체크했고, 어, 처음에 이제 에이럭스 들어가는 거는, 음, 어쨌든 간에 이제 대장주는 이미 나와버렸고 재료는 좋은 상태에서 그나마 좀 거래량이 좀 우리가 좀 진입하기에는 좀 나쁘지 않았던 게, 저 처음에 들어갔을 때 거래량 한 이백만 정도 있었어요. 어, 그런데 아직 주가가 크게 좀 상승하지 않았고, 일봉상의 흐름을 좀 보시면, 저 에이럭스 일봉상의 흐름을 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자, 지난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큰 데이터 틀은 없어요. 하지만 이제 거래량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자꾸 매집이 됐었던 그런 거래량 좀 보시면 아실 수 있고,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만 천 원 구간에서 턱 터치하면 우리는 이제 매도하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만 천 원 구간에서 일단은 비중은 좀 대거 정리를 하고 좀 소량 좀 가지고 간다라는 것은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추세를 계속 좀 보자. 그래도 충분히 승률은 있다. 어차피 우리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왔으니, 예, 그 정도는 조금씩 갖고 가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일단 재료적인 거 한번 좀 봅시다. 자, 일단 오늘 요거 나왔어요. 자, 미국 국방예산 트럼프 증액 기조 속에서 머스크발 대대적 구조 개편이 예고된다라고 해요. 자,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국방예산 증액을 예고했다. 그러니까 국방비를 예고 올린다라고 예고를 했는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지금 생각하는 게 그게 있죠. 바로 요겁니다. 어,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드론과 드론 부품을 생산하는 유엠에이씨, 유엠에이씨가 이게 뭐냐면 미국 주식으로 Unusual Machines라고 이 관련된 종목이 있어요. 뭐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이월에 상장해가지고 쭉 가고 있는데, 아, 주가 바닥을 찍고 있던 종목인데 최근에 한번 상승 들어 올리는 거 보면은 한 지난 시장에 팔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어요. 하루 만에. 그 정도로 셉니다. 근데 유엠에이씨 여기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거 함께 봅시다. 요거 보시면 트럼프 장남을 영입했어요. 트럼프 장남을 뭘로 영입했냐? 일단 고문으로 영입을 합니다. 장남을 고민으로, 고문으로 영입을 해요. 그게 어디라고요? 유에이엠씨, 그러니까 Unusual Machines라는 기업이 트럼프의 장남을 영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가족 경영을 해보겠다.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아메리카의 그 나라를 트럼프 가족화 만들겠다라는 것 같아요. 뭐 트럼프의 뭐 사돈에 뭐 누가 무슨 자리를 차지했고, 트럼프의 무슨 뭐 누가 또 했고, 뭐 이런 가족들 지금 뭐 자리 하나씩 지금 다 꿰차고 있는 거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슈들도 더해지고 있다 보니까 드론 관련된 부분들은 좀 재료가 좀 셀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제가 아침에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드론 관련된 건 재료가 끊이질 않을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딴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지금 드론만 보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나 또 보면은 요렇게 갑니다. 일단은 차트를 좀 줄여서 보면, 자, 야네들이 이제 상장을, 상장을 하고 나서도 주가를 크게 크게 못 움직였어요. 아, 막 바닥에서 기었어요. 근데 갑자기 요렇게 올라왔다니까요. 예. 근데 오늘 시장에 만약에 얘네들의 주가가 요렇게 쭉 밀리면서 빠져버린다. 그러면은 여기 상승한 그 장대 양봉 있죠. 장대 양봉을 삼분의 이 이상 집어삼켜버리면 이제 내일 드론 종목들은 쭉 빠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빠지지 않고 뭐 단기 살짝의 조중 쉬어가는 정도의 그런 패턴이 나오거나 이 이상으로 초과해서 상승하는 패턴이 나오면 내일 드론주 또 갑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비중 살짝 남겨놓읍시다. 마지막까지 우리 추세 한번 먹어봅시다 라고 얘기한 거고, 드론 관련된 거는 솔직히 그것도 있어요. 지금 요거 록히드 마틴, 록히드 마틴 뭐 하는 회사인지 아시죠? 예, 미국 군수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전투기도 만들고, 예, 주, 뭐 미국에서 나오는 뭐 탱크며 뭐며 뭐 이것저것 만드는 회사가 록히드 마틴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그의 말 한마디, 누구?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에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업체 록히드 마틴 주가가 급락했다. 근데 급락했는데 반대로 요 드, 미국 드론 업체, 예, 유엠에이씨 요 회사 같은 경우는 머스크 말에 폭등했죠. 팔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어요. 예, 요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무인 에프 삼십오 대신 무인 드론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뭔가 좀 드론 관련된 애들을 자꾸 밀어 올린다라는 개념 생각이 나죠.
그러니까 드론 쪽으로는 계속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왜 그러냐면, 자, 요 아까도 말했죠. 미국 국방 예산. 국방 예산 이제 미국이 전투기 겁나게 만들어내죠. 근데 미국이 전투기를 겁나 만드는데 그 이제 국방비 예산을 어디다 쓴다고요? 드론에다 쓴다고요. 그럼 드론 좋겠죠? 근데 미국 내에서만 이렇게 드론 막 만들면은 좋겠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기업들의 기술도 갖고 가는 거죠. 근데 오늘 저 공략했었던 에이럭스 요거 있죠. 여기가 이제 북미 시장 쪽에 매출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제이씨현 시스템도 거기에 따라서 드론에 대한 이런 비중, 사업 비중을 많이 높이고 있어가지고, 예, 그런 거 우리가 좀 체크해서 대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 초반에 대응하는 것도 저는 재료 없으면 잘 대응을 안 해요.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요즘 시장은 거래량도 안 좋고, 시장도 어쨌든 간에 뭐 코스피, 코스닥 뭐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은 어쨌든 추가적인 조정 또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예요. 지금 뭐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이 나왔었던 그 파동에 대한 삼분의 이 이상은 상승을 해주고, 그렇게 뭐 파동을 일으키면서 좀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으로서 좀 어렵죠. 그리고 또 특히나 지금 트럼프 관세 뭐 요 관련된 것도 지금 뭐 리스크는 계속 키워가고 있는데 뭐 하나 해결된 거 하나도 없죠. 예. 만약에 우리나라는 솔직히 제조업이고 대부분 수출에 의존하는 국가인데 그런 기업이 한참 많고요. 그럼 그래 버리는데 지금 트럼프가 관세 때려버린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일단 수출 규모도 일단 줄어들겠죠. 예. 최근에 뭐 반도체 수출에 대한 이 규모가 좀 증가했다라고 하는데 그만큼의 예전에 받, 받았던 그 금액을 받냐고요? 안 받아요. 반도체도 뭐, 하, 뭐 하나 만들어 갖고 만 원씩 받는다고 하면 요즘 뭐 칠천 원, 팔천 원밖에 못 받는다고요. 제값을 못 받고 있으니까 수출이 늘어나면 뭐더냐고요. 그죠? 마진이 안 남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반도체 업체들도 뭐 수출 뭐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면 뭐 주가 반등해야 되는데 반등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물량을 자꾸 풀어버리니까 또 그런 또 문제들도 생겨버려요. 그리고 요즘 뭐 중국 반도체가 뭐 안 좋다 어쨌다 막 이런 얘기도 있는데 중국도 반도체 좋게 만들고 있다라고 해버리니까 그 또 기술을 입증한 게 또 화웨이랑 이런 애들 봐봐요. 자동차랑 막 이런 거 꺼내 놓는데 자동차의 그 자율주행의 가장 핵심이 뭐예요? 반도체잖아요. 근데 자체적으로 만든 거예요. 화웨이에서, 에? 중국에서 만든 반도체 칩을 자체적으로 조합해가지고 만든 기술이라고 하니까. 그죠? 자, 아무튼 간에 일단은 오늘 말씀드린 에이럭스는 일단은 뭐 매수해가지고 우리는 이제 고가 대비했을 땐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일단은 제가 목표로 했었던 가격까지는 그래도 십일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는 다들 수익 갖고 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어, 너무 음, 뭐 종목 하나하나 뭐 세심하게 뭐 이렇게 종목 들어간다, 나는 좀 신경 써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 초반에 제가 재료 보고, 그래서 대장주 중에서도 그나마 좀 갈만한 애들이나 아니면 후속 종목들로 이렇게 해갖고 뽑아버리니까, 예, 시초가 매매하실 때는 많이 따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그리고 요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조만간에 뭐 시초가 매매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내용 좀 잘 정리해 가지고 교육도 지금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그 교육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교육 모집하면은, 예, 이때다 해서 문자 많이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오늘 에이럭스 먹은 거 축하드리고, 내일 시장에서도 드론주 한 번 더 공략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좀 잘 체크해 봅시다. 뭐 장 초반에 좀 빠르게 좀 대응해야 되니까 아침 아홉 시면은 눈 비비적거리면서라도 어떻게든 좀 시초가 매매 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원기 전문가였고요. 어, 오늘 또 방송하는 거 또, 또 내용 또 정리해 가지고 또 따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그거는 내일 영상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